백두산 호랑이 전설이 아니라 현실일까요? 백두산 호랑이는 시베리아 호랑이와 같은 아종입니다. 예전 조선 호랑이라 부르던 개체군도 분류상 아무르에 속해요. 그런데 요즘 왜 다시 올 수 있다는 말이 나올까요? 첫째, 러시아 극동에서 개체수가 회복하고 있습니다. 밀렵금지 보호구역 확대 먹이 복원 덕분이죠. 과거엔 수십 마리까지 줄었다가 지금은 수백 마리 규모로 늘었습니다. 둘째, 이들이 중국 동북부 백두산, 두만강 일대로 확산하면서 국경을 넘나드는 이동이 카메라 트랩에 잡히고 있어요. 수컷 호랑이는 하루 이동거리와 세력권이 커서 연결된 숲만 있다면 북중러 경계를 넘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북한 백두산으로도 가능성 충분합니다. 먹이 동물인 고라니, 멧돼지의 북상 신호도 보이고 산줄기는 남쪽으로 길게 이어져 있죠. 다만 넘어왔다와 상시 서식, 번식한다는 다른 이야기. 안정적 정착을 위해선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생태통로 보존 도로 울타리로 끊긴 숲을 다시 잇기, 밀렵 불법 접근절 접경 지역 합동 단속, 먹이자원 관리 멧돼지 사슴 개체 균형 유지, 사람과 호랑이 갈등 완화 가축 보호 보상제 유인식 폐기물 관리. 호랑이는 숲의 길 위에서 돌아옵니다. 우리가 잇고 지키면 전설은 현실이 돼요. 세상을 배우는 지식 세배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궁금증을 여는 열쇠입니다.